안녕하세요. 오늘은 농기계정비기능사 자격증에 대한 강의를 진행하겠습니다. 더 많은 기출문제와 강의는 에듀채널에서 확인하세요. 1번 문제, 기관의 성능곡 선도상에 표현되지 않은 것은? 보기는 다음과 같습니다. 1. 기관 출력. 2. 기관 토크. 3. 연료 소비율. 4. 피스톤 평균 속도. 정답은 4번 피스톤 평균 속도입니다. 기관의 성능 곡선도는 일반적으로 엔진 회전수에 따른 출력, 토크, 연료 소비율을 나타내는 그래프입니다. 이 그래프를 통해 엔진의 성능 특성을 한눈에 파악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피스톤 평균 속도는 이 곡선도에 직접적으로 표시되지 않습니다. 나머지 보기에 대해서도 알아보겠습니다. 1번 기관 출력은 엔진이 발생시키는 동력을 나타내며 보통 마력 또는 킬로와트 단위로 표시됩니다. 2번 기관 토크는 엔진이 발생시키는 회전력을 의미하며 일반적으로 뉴턴미터 단위로 표시됩니다. 3번 연료 소비율은 단위 출력당 소비되는 연료의 양을 나타내며 엔진의 효율성을 평가하는 중요한 지표입니다. 이 세 가지 요소는 모두 성능 곡선도에서 중요한 정보로 표현됩니다. 2번 문제, 다음 중 축전지 케이블 단자 터미널 청소에 가장 적당한 것은? 보기는 다음과 같습니다. 1. 탄산수소나트륨. 2. 탄산가스. 3. 그리스. 4. 전해액. 정답은 1번 탄산수소나트륨입니다. 탄산수소나트륨, 일반적으로 베이킹소다라고 알려진 이 물질은 축전지 케이블 단자의 부식물을 제거하는 데 효과적이고 안전한 방법입니다. 물과 섞어 페이스트 형태로 만들어 사용하면 산화물을 중화시키고 부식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 나머지 보기에 대해서도 알아보겠습니다. 2번 탄산가스는 축전지 청소와는 관련이 없습니다. 3번 그리스는 오히려 단자를 더럽힐 수 있어 청소에 적합하지 않습니다. 다만 청소 후 부식 방지를 위해 얇게 바르는 경우는 있습니다. 4번 전해액은 축전지 내부에 들어있는 액체로 단자 청소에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위험할 수 있습니다. 3번 문제, 디젤 기관과 가솔린 기관을 비교하였을 때 옳은 것은? 보기는 다음과 같습니다. 1. 같은 출력일 때 가솔린 기관이 더 무겁다. 2. 디젤 기관의 열효율이 더 높다. 3. 디젤 기관의 압축비가 더 낮다. 4. 가솔린 기관의 소음이 더 심하다. 정답은 2번 디젤 기관의 열효율이 더 높다입니다. 디젤 기관은 가솔린 기관에 비해 더 높은 압축비를 사용하기 때문에 열효율이 더 높습니다. 이는 연료를 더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며 같은 양의 연료로 더 많은 에너지를 생산할 수 있습니다. 나머지 보기에 대해서도 알아보겠습니다.
1번은 틀렸습니다. 일반적으로 같은 출력일 때 디젤 기관이 가솔린 기관보다 더 무겁습니다. 3번도 틀렸습니다. 디젤 기관의 압축비가 가솔린 기관보다 더 높습니다. 이는 디젤 기관의 높은 열효율의 주요 원인이 됩니다. 4번 역시 틀렸습니다. 일반적으로 디젤 기관이 가솔린 기관보다 소음이 더 심합니다. 이는 디젤 기관의 높은 압축비와 연소 방식 때문입니다. 농기계정비기능사 자격증에 대한 샘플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지금 에듀채널에 가시면 가장 많은 기출문제와 오디오 강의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